무서워.
뭘 안 움직여, 당연히 움직이지.
그니까. 아.
저희는 점심을 먹고 공을 치러 왔습니다.
야, 순서 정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어? 가위바위보 하자. 가위바위보. 오케이. 1등, 2등. 오케이.
뭐야, 찍고 있는 거야?
어, 너 찍었어. 아니지? 네가 잘한다고 하니까 그런 거야. 칭찬해주지. 네 탓이지. 너 욕한 거 여기 다 들어가 있어. 인상. 야, 여기도 칠 수 있잖아, 14번.
여기를
아, 14번도 할 수 있어, 우리.
뭔가 잘못됐어. 있잖아, 지금 2명 여기고 3명 여기 있는 거야.
아. 오, 야, 될 것 같은데? 지금부터 재밌는 자세로 하면 되는 거지. 뭐야, 자세를 어떻게 해야 돼? 넣는 자세를.
그거 원래 내가 하려고 그랬어.
근데 잘했는데?
야, 뭐야?
야, 아무렇게나 해도 돼? 나 얘 때문에 못하겠어.
그런 거 맞아, 그런 거 없어.
나도 지워졌어.
아, 근데 이거야. 어떡해. 아, 저것도 컨셉이었어? <laughs> 다른 거 해라.
나는 일단 저거 간다.
<laughs> 마지막이다.
마지막이라서 부담스럽다.
<laughs> 뭐야? 아, 탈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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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락.
하나는 제대로 해볼게. 원래 이거 말고 생각한 게 하나 더 있거든.
오, 이제 그러는 거야? 그게 뭐야? 사격할 거야? 다? 그래. 오, 야. 오, 야, 한 발만 더 맞춰라, 한 발만. 와! 선물 받는다.
아, 더워.
야, 선물 받네.
잡았어, 감 잡았어, 어느 정도.
토끼 귀엽다.
맞을래? 맞을래?
가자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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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플레이하면 안 되지, 그거는.